자, 그 시험에서 가장 먼저 틀리지 말아야 할 문제가 바로 1번 문제죠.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은 이 1번 문제만큼은 매년 윤리학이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이게 2점이지만 자칫 실수를 해서 틀리게 된다면 향후에 19문제가 나한테 다가오는 부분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1번 문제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 1번 문제부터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윤리학이 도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한다. 즉, 윤리학은 과학기술의 발달과 사회문화적 변화로 발생하는 실질적인 도덕 문제의 해결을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아야 한다. 그런데 일부 윤리학자들은 윤리학에서 사용되고 있는 도덕적 언어의 의미를 명확하게 해명하는 일을 윤리학의 본질이라고 주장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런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바로 메타윤리학에 대한 것이죠. 나는 이러한 주장이 뭐뭐라고 생각한다. 자, 그럼 이 나라는 사람은 지금 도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사회 문화적 변화로 발생하는 실질적인 도덕 문제 해결 방법이 궁극적인 목적이다 라는 표현으로 보아 나라는 사람은 실천윤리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천윤리학은 바로 이 메타윤리학을 어떤 식으로 비판을 하는지를 지금 찾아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1번 윤리학의 학문적 성립 가능성에 대한 탐구를 간과한다. 자, 이것은 바로 윤리학의 학문적 성립 가능성, 이 부분을 간과하는 건 메타윤리학이 되겠죠. 2번에 도덕 판단의 근거가 되는 규범 체계의 필요성을 강조한다. 이것은 이론 윤리학이 되겠죠. 이론 윤리학, 규범 체계의 필요성. 다음 3번에 현실의 도덕 문제에 윤리 이론을 응용해야 함을 간과한다. 이게 바로 답이 되겠죠. 그래서 메타윤리학의 한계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기술윤리학의 입장에서 봤을 땐 현실 문제, 현실 도덕 문제에 어떤 식으로 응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기술윤리학은 추구하는데, 이 기술윤리학 입장에서 메타윤리학을 비판할 때 이렇게 윤리 이론을 응용해야 함을 간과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3번인 거 알 수 있습니다.
4번은 서술과 인과관계, 이게 바로 기술윤리학이 되겠죠. 다음 도덕추론의 논리적 분석이 윤리학의 핵심 과제임을 간과한다. 이거는 메타윤리학이 되겠죠. 다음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부터 3점으로 훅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기출문제는 난이도가 굉장히 좀 많이 높았던 난이도입니다. 갑, 이름을 바로잡는 것, 정명이라고 하죠. 정명사상이 정치적 시작이다. 이름이 제대로 서지 않으니 예악이 흥성하지 않고, 예악이 흥성하지 않으니 형벌이 제멋대로 된다. 군군, 신신, 부부, 자자라는 정명사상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갑은 누굽니까? 갑은 유교고, 유교다라고만 해도 되는데 사실상 이 을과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명확하게 공자다라는 부분까지 알면 문제 푸는데 조금 도움은 됩니다. 하지만 공자다라는 거 모르셔도요, 유교다라는 걸 아시게 된다면 문제 푸는데 하등에 지장은 없습니다. 다음 을, 도는 자연스러움을 본받는다. 도라는 것은 자연스러움이다. 즉 인위적인 것이 아니다. 인위적인 것을 강제해서는 안 된다. 인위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인간이 만들어 놓은 사회제도, 이런 것들. 사회제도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사회적 혼란을 가져온다. 내버려두면 백성들이 스스로 잘 살게 되고 세상도 잘 돌아갈 것이다. 바로 도교가 되겠죠. 그래서 도교에서도 이 문장은 노자가 되는 것입니다. 노자의 이야기가 되죠. 그래서 갑을 사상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여기서 고르시게 된다면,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않는 서, 용서하는 서, 서를 행해야 한다. 그래서 효제, 충신, 서라고 했고요. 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내가 하기 싫은 일 남에게도 시키지 말아야 한다라는 서. 그 중에서 효제, 충신서 중에서 가장 으뜸은 바로 효라고 공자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 내용까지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이 문제 2번을 푸는데 굉장히 편했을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3번 문제인데요. 연달아서 지금 굉장히 고난이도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다음을 주장한 사상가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 거의 정의로운 사회에서 정의의 원칙들은 자유롭고 평등한 인간들 간의 자발적인 협동의 기본 조항으로서 공공적으로 인정된다. 그래서 시민 불복종에 참여한 사람들은 다수의 정의감에 호소하여 자유로운 협동의 조건이 침해되었다는 것을 정당하게 알리고자 한다. 이것은 지금 시민불복종 운동이고요. 시민불복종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다수의 정의감에 호소하여, 자, 정의, 정의, 정의. 우리 수도 없이 보는 바로 롤스죠. 그래서 롤스의 시민불복종 운동의 정당성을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서 롤스에 관련된 부분을 고르자면 바로 공유된 정의감, 이것을 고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1번에 헌법의 근거가 되는 원칙에 의해 지도되어야 한다 라는 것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사실상 이게 3점이지만 3점이라고 하기에는 아마도 뭐 싱어랑 같이 비교해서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면 상관이 없었겠지만 그냥 단독으로 지문이 하나만 나왔기 때문에 그닥 크게 어렵진 않았을 겁니다. 다음으로 보실 문제는 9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 정형화된 문제죠. 2023년도에는 출제가 안 됐지만 2024년도 또 2022년도에 출제됐던 부분입니다. 요즘도 사회적으로 굉장히 논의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냐면 사형을 구형하느냐 아니면 징역형으로 가느냐 뭐 이런 부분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굉장히 정형화된 문제고요. 문제은행에서 충분히 2025학년도에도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복을 해야 되는 문제고요. 이 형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살인을 했거나 그것을 명했거나 그에 협력했던 살인자는 누구든 사형에 처해지지 않으면 안 된다. 사형을 지금 사형 제도를 정당화해야 된다라고 보죠. 살인의 경우 공적 정의 앞에서 최상의 균형자는 사형이다. 최상의 균형, 균형이란 말은 똑같다라는 거죠. 즉 살인을 한 자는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똑같이 균형을 맞춰서 사형을 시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보주의 관점이다라고 할 수 있는 칸트가 되겠죠. 다음에 형벌의 남용은 결코 인간을 개선시키지 못한다. 사형을 대체한 종신노역형은 가장 완강한 자의 마음을 억제시키기에 충분한 엄격성을 지닌다. 즉 종신노역형을 주장했던 사람은 베카리아인데 이 문제 형태가 좀 다릅니다. 2024년도에서는 베카리아가 루소를, 사회계약자인 루소를 비판하는 관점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었는데 2022년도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종신노역형이라는 부분을 아예 들고 일어났죠. 그래서 베카리아는 사회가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사회의 역할인데 사회가 생명을 빼앗아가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라고 주장하는 게 바로 베카리아죠. 그렇기 때문에 사형제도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오히려 종신노역형으로 해야 된다. 생명을 빼앗을 권리는 국가에 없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단평, 사회계약은 계약자의 생명 보존이 목적이므로 타인의 희생으로 자기 생명을 보존하는 자는 타인을 위해 필요하다면 자신도 생명을 희생해야 한다. 딱 봐도 누굽니까? 바로 루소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게 2024학년도에도 이렇게 나왔고요. 2025학년도에도 충분히 베카리아, 칸트, 또 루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칸트와 루소는 사형제도 찬성했고요. 종신노역형을 주장한 베카리아만 사형제도를 반대했습니다. 그 부분을 최근 문제의 경향은 베카리아가 루소를 비판하는, 마치 을이 병을 비판하는 형태로 취해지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아셔가지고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것에 대한 답은 5번이다라는 거, 니은, 디귿, 리을이 정답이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시면 이제 10번 문제인데요. 10번 문제에서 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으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 갑, 노동자들에게 그들의 소유 권리를 갖는 것들을 주지 않는 분배행위는 정의롭지 못하다. 그런데 소유 권리는 과거의 상황이나 사람들이 과거 행위에 근거하기 때문에 분배적 정의는 역사적 원리에 따라야 한다. 역사적인 원리에 의해서 분배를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갑은 노직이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소유 권리를 갖는 것을 주지 않는 분배 행위는 국가가 그렇게 하지 않는 행위는 정의롭지 못하다. 을 기본적 자유들은 서로 상충할 수 있기에 조정되어야 하지만 가능한 한 가장 광범위하게 보장되어야 한다. 하지만 최소 수혜자에게 최이익이 되고 직위와 직책의 기회가 공정하다면 재산 및 소득의 분배는 균등할 필요가 없다. 누굽니까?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 이익이 갈 수 있도록. 롤스가 되겠죠. 그래서 롤스의 글이다라는 걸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기인데요. 이 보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도덕적 공과에 따른 소유 권리의 불평등은 정의롭지 못하다.
불평등은 정의롭다라고 했죠. 정의롭다로 소유 권리를 침해하고 정의롭지 못하다라는 부분으로 정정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도덕적 공과에 따른 분배는 정당한 것이기 때문에 소유 권리를 침해하고 정의롭지 못하다라고 봤습니다. 니은의 차등 원칙은 모든 성원을 고려한 상호 이익의 원칙이다. 롤스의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니은 맞는 거고요. 기본적 자유는 절대적이기에 각 개인에게 평등해야 한다. 롤스가 각 개인에게 평등하게 자유가 주어지어야 하는지 이렇게 봤는데요. 롤스에 따르면요, 기본적 자유는 다른 기본적 자유와 상충될 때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이지 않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이지 않다라는 부분 때문에 디귿이 틀린 게 됩니다. 남아있는 리을 답을 개인은 자신이 유리한 천부적 자산을 소유할 권한을 갖는다. 천부적 자산이란 뭡니까? 바로 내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었던 그 나만의 어떤 특기, 소양, 소질 이런 것들을 천부적 자산이라고 하죠. 그런 천부적 자산을 소유할 권리를 갖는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어떻게 개입을 할 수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답이 4번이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시면 자, 12번 문제인데요. 다음을 주장한 사상가가 부정의 대답을 할 질문은 가장 적절한 것. 부정을 하는 겁니다. 이 사상가가 어떤 것에 대해서 부정을, 긍정이 아닌 부정을 할 부분이죠. 우선적으로 그럼 이 12번에 그 보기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셔야 되겠죠. 사상가가 누군지. 인간은 기술 문명의 힘으로 자신을 포함한 모든 것을 위협에 빠뜨리게 되었다. 이성과 결탁한 권력은 그 자체로 책임을 동반한다. 이것은 예전부터 인간 상호 간에는 자명한 일이었다. 인간의 책임이 종전의 범위를 넘어서서 생물계의 상태와 인간 종족의 미래의 생존까지 포괄하게 된 것은 권력의 확장과 연관되어 있다. 이게 바로 요나스라는 사람의 책임윤리죠. 자, 요나스의 책임윤리라는 부분을 찾아냈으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과학자는 그 과학기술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부분이 바로 요나스의 책임윤리고요. 그 요나스가 부정할 만한 글을 고르자면 인간이 져야 할 책임은 자신이 가진 권력에 비례하는가?
요나스는요, 자신이 가진 권력에 미치는 범위가 넓으면 넓어질수록 인간이 져야 하는 책임도 넓어져야 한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1번 땡이고요. 2번에 과학기술이 비의도적인 결과는 책임의 대상에서 제외되는가? 비의도적인 결과, 우리가 과학자가 의도하지 않은 비의도적인 결과, 여기에 대해서 대상에서 제외되는가? 제외됩니까? 과학기술이 책임윤리라는 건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죠. 즉 거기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시면요. 14번 문제를 살펴볼 텐데요. 이것도 2023년도에도 나왔습니다. 근데 2022년도에도 또 똑같이 출제가 됐던 건데, 갑을병에서 도덕적 고려 대상을 어디까지 하느냐라는 부분인데요. 갑은 목적론적, 목적! 핵심 키워드죠. 이 목적론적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누굽니까? 테일러죠. 생명중심주의인 테일러. 을, 인간이 도덕적 소질을 약화시키지 않도록 동물에 대한 잔인한 폭력은 삼가야 하며 동물이 감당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무리하지 않도록 동물을 부려야 한다. 자, 이건 누구의 내용이 되겠습니까? 바로 칸트의 내용이 되겠죠. 대신에 잔악하게 대하지 말라라는 칸트의 인간중심주의입니다. 병, 삶의 주체는 결코 마치 다른 것들을 위한 자원인 것처럼 대우받아서는 안 된다. 특히 다른 존재의 이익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해를 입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동물중심주의, 바로 의무론자인 레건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왜 동물도 도덕적 고려 대상이냐면 내재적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동물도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라고 본 게 바로 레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맞는 부분을 찾게 된다면요. 니은, 디귿, 리을이 각각의 형태에 들어가는 형상이 되겠습니다. 2022년도나 2023년도에 출제됐던 방법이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문제 형태가 조금 다를 뿐이지 비슷한 문제가 바로 출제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시면 그림은 서술형 평가 문제와 학생 답안이다. 학생 답안이 기역에서 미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에 인간이 두려워해야 할 공동의 권력이 없는 자연 상태의 혼란에서 벗어나기 위해 국가를 수립하게 된다. 뭐에 관련된 내용입니까? 이게 바로 홉스의 이야기죠.
국가는 공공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맞죠? 반면에 을은 인간이 자연 상태에서 공동체를 구성하고자 하는 정치적 본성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국가 상태로 들어간다고 본다. 을은 아까 위 지문에서 보면 지금 을은 누가 되겠습니까? 갑은 홉스가 되고요. 을은 결성하고 공동의 재판관을 지상에 설정함으로써 국가 상태에 들어가게 된다. 로크의 이야기가 되겠죠. 인간은 공동체 결성. 사회계약설의 공동체 결성. 왜 공동체를 결성하느냐? 자기 신체와 소유물에 대한 지배권을 갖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이 권리의 향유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상태에서 바로 자기 신체와 소유물에 대한 지배권을, 소유물이 뭐가 되겠습니까? 재산이 되겠죠. 이 재산권을 방어하기 위해서 공동체를 결성한다라는 로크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크에 관련돼서 인간이 자연 상태에서 공동체를 구성하고자 하는 정치적 본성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국가 상태로 들어간다라고 보는 이 니은은요, 누구의 이야기가 될, 니은은, 디귿은 누구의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 디귿이 아리스토텔레스다라는 거 잡아내셔야 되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공동체를 구성하고자 하는 정치적 본성이다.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 라는 이 단어를, 이 문장을 찾아내시게 되면, 아, 저것은 아리스토텔레스다 라는 걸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살펴볼 마지막 문제가 바로 18번 문제입니다. 이 18번 문제는 굉장히 좀 오랜만에 출제가 됐던 부분인데요. 바로 음악에 관련돼서입니다. 자, 땡땡 선생에게 당신은 간사하고 사악한 음악으로 천하가 혼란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선왕이 제정한 음악으로 백성을 이끌어 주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리하여 음악을 즐기게 하면서도 사람의 악한 본성을 변화시켜 마음과 행동을 올바르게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 생각은 다릅니다. 천하의 혼란이 생긴 이유는 모두가 자신을 사랑하면서도 아울러 서로 사랑하지 않은 겸애 사랑하지 않아 자신과 남을 차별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악기 소리가 즐겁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임금과 대신들이 백성에게 악기를 만들게 하고 연주를 일삼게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 백성에게 많은 세금을 거두게 될 것이고 백성은 먹고 입을 재물을 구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볼 때 당신의 견해는 땡땡땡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당신은 누굽니까? 순자고요. 지금 여기 겸애를 주장한 사람이 누구예요? 묵자죠. 그래서 지금 순자가 순자한테 묵자가 바로 보내는 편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을 한번 보기를 보시면 묵자의 이야기를 찾으면 되죠. 위정자가 선왕의 음악을 장려하는 것이 백성에게 무익함을 간과한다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답이 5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18번 문제 같은 경우처럼 우리가 과거에 이렇게 과거에 출제됐던 부분 또 혀를 찌르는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했을 때 사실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한 번도 다뤄보지 않은 문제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덜컥 겁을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위해서 저희가 5개년치에 관련된 기출문제를 같이 수업 시간에 풀므로 인해서 이러한 18번과 같은 형태의 문제가 나오게 된, 출제가 된다고 해도 당황하지 않고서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답을 찾아낼 수 있도록 하는 반복적인 훈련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 수업이라든지 오프라인 수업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적인 문제를 통해서 핵심 키워드를 잡아내고 그 핵심 키워드와 핵심 문장을 잡아내서 이것이 바로 누구의 이론이다라는 것으로 접목시킬 수 있는 문제풀이반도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3강에서는 생활과 윤리 올패스를 위해서 함정 있는 문제를 아주 간략하게 핵심 키워드 개념 위주로 해서 한번 잡아봤습니다. 시험 문제 이 생활과 윤리를 풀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핵심 단어와 핵심 키워드 문장을 찾아내는 것인데요. 이것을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다 보면은 사상가를 굳이 우리가 외우지 않아도 또는 당혹스러운 사상가가 나와도 그것을 잘 잡아낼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라는 걸 오늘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도 수능 기출문제를 같이 살펴봄으로 인해서 생활과 윤리에서 어떤 식으로 저희가 수업을 해 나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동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요. 오프라인에서 우리 같이 만나도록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